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것만으로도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우리 삶 속에 근심이 참 많죠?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오늘은 뭐 먹지? 하는 근심에서부터 병원 예약은 어떻게 하지? 자녀들은 잘 지내나, 손주들은 공부는 잘 하고 있나 하는 근심까지 끝이 없습니다. 어떤 분은 전기세 고지서만 봐도 마음이 철렁 내려앉는다고 하십니다. 맞습니다. 걱정거리는 언제나 우리 곁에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붙잡을 말씀, 요한복음 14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여러분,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제자들도 두렵고 불안했습니다. 스승을 잃을까봐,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몰라서 마음이 무너져 있었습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하신 첫 말씀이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였던 겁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몸은 늙어가고 세상은 점점 불안해지고 뉴스만 틀어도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똑같이 말씀하십니다. 근심하지 말라. 나를 믿어라. 성도 여러분, 근심한다고 머리카락이 다시 나나요? 걱정한다고 주름살이 펴지나요? 오히려 더 늘어날 뿐입니다. 그러니 오늘만큼은 근심을 내려놓고 주님의 약속을 붙잡고 웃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웃음을 잃는 순간 신앙의 기쁨도 함께 사라집니다. 저는 가끔 이렇게 생각합니다. 믿는 사람이 찡그리고 살면 세상이 뭐라고 하겠나? 하나님 믿어도 저렇게 힘들구나. 그렇게 말하지 않겠나? 그러나 우리가 근심 중에도 미소를 잃지 않고 감사의 말을 내뱉는다면 세상은 놀라게 될 것입니다. 아니, 저분은 왜 그렇게 평안하지?
저 상황에서도 어떻게 저렇게 감사하지? 하며 우리의 믿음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믿음은 단순히 머리로 아는 게 아니라 마음을 맡기는 것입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아버지를 전적으로 의지하듯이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십니까? 손주와 함께 길을 걷는데 손주가 손을 꼭 붙잡고 따라옵니다. 아이는 신호등을 어떻게 건너는지, 차가 어디서 오는지 아무것도 몰라요. 하지만 손만 붙잡으면 두려움이 없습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세상이 복잡하고 두렵지만 주님의 손을 붙잡으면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오늘 하루 주님 손 꼭 붙잡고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근심 대신 믿음을 붙드십시오. 염려 대신 기도를 붙드십시오. 그리고 한숨 대신 감사의 고백을 붙드십시오. 그럴 때 우리의 하루는 근심으로 시작하지 않고 믿음과 웃음으로 열리게 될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옆 사람에게 이렇게 인사합시다. 근심 내려놓고 웃음으로 삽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은 근심거리가 끊이지 않습니다. 나이 들수록 몸은 예전 같지 않고 건강검진 받을 때마다 새로 생긴 병명이 하나씩 늘어나는 것 같아 마음이 무겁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자녀와 손주들 문제로 근심이 깊어집니다. 우리 아들은 언제 취직할까? 우리 딸은 결혼은 잘 할까? 손주는 공부를 잘 하고 있는 걸까? 이렇게 걱정하다 보면 밤새 뒤척이며 잠을 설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솔직히 걱정한다고 상황이 바뀌던가요? 걱정한다고 통장이 두꺼워지고 걱정한다고 무릎 통증이 사라지는 건 아니잖아요. 오히려 더 지치고 병만 생길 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주님은 우리 현실을 몰라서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오히려 제자들이 눈앞에 닥친 고난 때문에 두려워하는 걸 아시고 그 마음을 붙잡아 주시려 하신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의 세상은 전쟁 소식, 경제 불안, 사고 소식으로 가득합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근심에 잡히면 그때부터 사탄이 기뻐합니다. 사탄은 우리가 웃음을 잃고 절망에 빠지길 원합니다. 하지만 믿음의 사람은 근심을 기도로 바꿉니다. 걱정을 찬송으로 바꿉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 자체가 기적 아닙니까? 지금 이 순간 살아 숨쉬며 예배할 수 있는 것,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감사할 이유가 충분합니다. 그러니 근심의 무게에 눌리지 말고 오늘 말씀을 붙들고 주님, 제 마음을 붙잡아 주소서 고백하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근심이라는 녀석은 참 간사합니다. 작은 구멍으로 들어와서 마음 전체를 뒤흔듭니다. 처음에는 별일 아니겠지 싶지만 자꾸 생각하다 보면 그것이 걱정덩어리가 되어 밤잠을 빼앗고 밥맛까지 잃게 만듭니다. 그래서 성경은 근심을 방치하지 말고 믿음으로 다루라고 가르칩니다. 사도 베드로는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말씀했습니다. 여기서 다 맡기라는 건 80%만 맡기고 20%는 내가 쥐고 있으라는 뜻이 아닙니다. 100% 맡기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때요? 주님, 이 문제 맡깁니다 해놓고 예배 끝나고 나가면서 다시 가방에 담아갑니다. 그래서 지치고 무거운 겁니다. 맡긴 건 맡기고 내려놓은 건 내려놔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짐을 내려놓을 때 하나님이 대신 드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꽉 쥐고 있으면 하나님도 손대실 수 없습니다. 그러니 오늘 이 시간 마음속에 있는 근심을 주님께 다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어떤 분은 말합니다. 목사님, 근심이 많아서 웃을 힘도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웃는다고 돈 드는 거 아닙니다. 걱정한다고 흰머리가 까매지지 않는다면 차라리 웃어야 손해가 없지 않겠습니까?
웃음은 영혼의 약이고 감사는 믿음의 노래입니다. 성도 여러분, 근심을 붙잡지 말고 주님의 손을 붙잡으십시오. 근심의 무게 대신 은혜의 기쁨을 선택하십시오. 오늘 이 말씀 붙들고 함께 고백합시다. 나는 근심이 아닌 믿음을 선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근심하는 제자들에게 놀라운 약속을 주셨습니다. 바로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요. 140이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세상 집은 아무리 좋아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관리비 걱정, 집값 걱정, 수리 걱정이 끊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준비하시는 집은 그런 걱정이 전혀 없습니다. 관리비 청구서도 없고 엘리베이터 고장도 없고 습기 찬 벽지도 없습니다. 완벽한 집, 영원한 집, 바로 천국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아무리 좋은 집에 살아도 결국 떠나야 합니다. 그러나 주님이 예비하신 집은 떠날 필요가 없습니다. 한 번 들어가면 영원히 거할 수 있는 집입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노후 걱정 때문에 잠 못 이루신 적 있으십니까? 연금이 모자라서 통장이 비어 있어서 마음이 무겁습니까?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진짜 바라봐야 할 집은 하늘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위해 천국 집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그 집은 누구도 빼앗을 수 없고 누구도 훼손시킬 수 없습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가 잠시 사는 세상 집 때문에 근심하지 말고 주님이 예비하신 집을 바라보며 소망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그날을 기다리며 웃음을 잃지 않고 감사하며 산다면 이미 천국의 기쁨을 이 땅에서 맛보게 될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아무리 좋은 집을 가져도 결국 잠시 머무는 숙소일 뿐입니다. 인생을 길게 보아도 100년 남짓 결국 집을 떠나야 하는 날이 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말씀하신 아버지의 집은 영원히 변치 않는 거처입니다. 그곳은 눈물도 없고 아픔도 없고 사망도 없습니다. 계시록 21장에 기록된 천국의 모습처럼 하나님이 친히 우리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기시고 다시는 사망이나 애통이나 고통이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약속입니까?
우리가 걱정하는 것은 대부분 잠시 있다 사라질 것들입니다. 집 문제, 돈 문제, 건강 문제 물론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우리의 진짜 집은 이 땅이 아니라 하늘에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도 우리가 영원한 집, 하늘에 있는 집을 사모한다고 고백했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천국을 바라보면 오늘의 근심이 훨씬 가볍게 느껴집니다. 여행을 가기 전날은 피곤해도 설렙니다. 무거운 가방을 들어도 기쁩니다. 왜냐하면 곧 좋은 곳에 도착할 걸 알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천국 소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지금 광야 같은 세상을 지나고 있지만 곧 주님이 예비하신 집에 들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오늘 힘들어도 웃으십시오. 천국 집은 이미 예약 완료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우리 이름이 하늘 생명책에 새겨져 있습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이 약속 붙들고 소망으로 하루하루를 걸어가시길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천국 소망을 붙든다는 것은 단순히 죽은 뒤에 갈 곳만을 생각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그 소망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힘을 줍니다. 우리가 여행을 앞두면 힘든 일도 기쁘게 감당하잖아요. 무거운 캐리어를 끌어도 새벽에 일어나 공항에 가도 힘든 줄 모릅니다. 왜 그렇습니까? 곧 좋은 곳에 도착할 걸 알기 때문이죠. 마찬가지로 천국을 소망하는 사람은 오늘의 무거운 짐도 견딜 수 있습니다. 몸이 아파도 돈이 없어도 외로워도 마음 깊은 곳에 기쁨이 있습니다. 천국은 우리가 만든 환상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실제로 약속하신 곳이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소망 없이 살기에 작은 문제에도 무너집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천국 소망을 바라보기에 넘어져도 다시 일어섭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눈물이 내일의 웃음으로 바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의 고난이 결코 끝이 아니고 장차 올 영광의 서막일 뿐입니다. 그러니 주저앉지 마시고 소망을 붙들고 당당히 걸어가십시오. 사탄은 우리를 낙심시키려 하지만 주님은 소망으로 우리를 일으키십니다. 성도 여러분, 천국 소망이 있기에 오늘도 미소 지을 수 있고 감사할 수 있고 이웃에게 손 내밀 수 있습니다. 우리가 소망을 붙드는 순간 이미 천국의 기쁨이 우리 마음속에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시간 함께 고백합시다. 주님, 제 소망은 천국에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천국 소망을 붙들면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집니다. 똑같은 현실이라도 믿음의 눈으로 보면 더 이상 절망이 아니라 준비 과정으로 보입니다. 농부가 씨를 뿌릴 때는 땅이 갈라지고 흙먼지가 일어나지만 그는 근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곧 싹이 날 걸 알기 때문이죠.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눈물이 흘러도 그것은 영광의 열매를 맺기 위한 씨앗입니다. 그러니 천국을 바라보는 사람은 인내할 수 있고 기다릴 수 있습니다. 또 천국 소망은 우리를 기쁘게 합니다. 나이 들어 몸이 약해지는 것을 보며 좌절하기보다 영원한 새 몸을 입을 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낡은 천막집에 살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바람 불면 흔들리고 비 오면 새고 때로는 삐걱거리지만 곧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영원한 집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 지금의 불편함은 잠시뿐입니다. 그 소망을 붙들면 오늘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께 도전하고 싶습니다. 천국을 소망하는 사람답게 오늘 하루를 살아가십시오. 작은 일에도 불평하기보다 감사하고 근심하기보다 미소를 지으십시오. 그럴 때 우리의 모습이 세상의 전도와 간증이 됩니다. 아, 저분은 왜 저렇게 평안할까? 사람들이 궁금해하며 우리 안에 있는 천국 소망을 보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땅의 고생이 끝이 아니라 천국의 문턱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그 소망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천국 소망을 가진 사람은 오늘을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바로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믿음은 단순히 교회 나와서 예배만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우리의 일상 속에서 나타납니다. 밥을 먹을 때도, 길을 걸을 때도, 대화를 나눌 때도 믿음의 향기가 풍겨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무엇을 하든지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라. 믿음의 사람은 작은 일에도 감사할 줄 압니다. 비 오는 날이면 농부가 기뻐하겠구나 하고 감사하고, 해가 쨍쨍 내리쬐면 햇빛 덕분에 농작물이 자라겠구나 하고 감사하는 겁니다. 믿음의 눈으로 보면 불평할 일이 감사로 바뀝니다. 또 믿음의 사람은 얼굴빛부터 다릅니다. 찡그린 얼굴은 주변을 어둡게 하지만 환한 미소는 이웃을 살립니다. 여러분, 전도할 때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기쁨으로 살아가면 사람들은 왜 저렇게 평안하지? 비결이 뭘까? 궁금해합니다. 그때 자연스럽게 복음이 전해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살아가십시오. 근심을 붙잡지 말고 소망을 바라보며 기뻐하십시오. 웃음과 감사는 하늘나라의 언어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실천할 때 천국은 먼 미래가 아니라 오늘 우리 안에서 시작됩니다. 그러니 믿음으로 말하고 믿음으로 행동하며 믿음으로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단순히 교회 안에서만 거룩하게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믿음은 집에서, 직장에서, 시장에서, 그리고 평범한 일상 속에서 드러납니다. 누군가 나에게 짜증을 내도 믿음의 사람은 인내합니다. 누군가 나를 무시해도 믿음의 사람은 미소로 대합니다. 이것이 바로 천국 백성의 삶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삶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밥을 먹기 전에 주님 감사합니다 하는 짧은 기도, 잠자리에 들기 전에 오늘 하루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는 고백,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삶입니다. 또한 믿음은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어려운 이웃을 도울 때, 작은 친절을 베풀 때, 우리는 천국을 전하는 통로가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살면 우리 가정이 변화됩니다. 부부가 믿음의 눈으로 서로를 바라보면 다툼이 줄어듭니다. 부모가 믿음으로 자녀를 바라보면 잔소리 대신 축복의 말이 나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으로 사는 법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사실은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스스로도 행복하다는 것입니다. 근심을 내려놓고 주님을 의지하니 마음이 가볍습니다. 웃음을 잃지 않으니 주변도 함께 밝아집니다. 여러분, 믿음은 전염됩니다. 내가 기쁘게 믿음으로 살면 내 가족도 이웃도 교회도 함께 변합니다. 그러니 오늘 이 시간 다짐합시다. 나는 믿음으로 말하고 믿음으로 행동하며 믿음으로 사랑하겠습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삶 속에 살아 움직이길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언제나 근심거리를 안겨줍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이것은 단순한 위로의 말이 아닙니다. 실제로 우리 삶에 적용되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근심을 대신에 무엇을 붙들어야 합니까? 바로 소망입니다. 그것도 잠시 있다 사라지는 세상 소망이 아니라 영원히 변치 않는 천국 소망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잠시 나그네로 살아가지만 주님은 우리를 위해 하늘 집을 예비하셨습니다. 그 집은 눈물도 고통도 죽음도 없는 완전한 안식의 집입니다. 그러니 성도 여러분, 근심에 눌려 살지 마십시오. 소망을 붙드십시오. 웃음을 잃지 마시고 감사의 말을 멈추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삶 속에서 천국의 향기가 흘러나오길 바랍니다. 혹시 오늘도 마음이 무겁습니까? 그 무거운 짐을 주님께 내려놓으십시오. 그리고 대신 소망을 붙드십시오. 소망은 우리를 살립니다. 소망은 우리를 웃게 합니다. 소망은 우리를 하늘나라로 이끌어 줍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예배 자리를 떠나실 때 마음속에 근심 대신 소망을 품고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옆 사람을 향해 이렇게 인사합시다. 근심하지 맙시다. 소망을 붙듭시다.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약속하신 천국을 바라보며 이 땅에서 믿음과 기쁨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붙들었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이 말씀은 제자들만을 향한 말씀이 아니라 오늘 우리를 향한 주님의 음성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에도 삶의 자리에도 이 말씀이 선포되길 원합니다. 근심이 들어올 때마다 나는 주님의 약속을 믿는다 선포하십시오. 마음이 무너질 때마다 주님이 내 거처를 예비하셨다 기억하십시오. 그러면 두려움 대신 담대함이, 절망 대신 소망이, 눈물 대신 웃음이 찾아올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천국을 향해 가는 순례자임을 잊지 마십시오. 지금은 광야 같고 험한 길이지만 마지막은 영광의 집입니다. 그러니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걸어갑시다. 서로를 격려하며 함께 손을 잡고 걸어갑시다. 우리가 그렇게 믿음으로 동행할 때 교회가 살아나고 가정이 살아나고 우리 삶 전체가 주님의 은혜로 새로워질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결단합시다. 나는 근심을 내려놓고 천국 소망을 붙들겠습니다. 나는 불평을 내려놓고 감사의 고백을 붙들겠습니다. 나는 낙심을 내려놓고 믿음의 미소를 붙들겠습니다. 이 고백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실제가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이후로 여러분의 얼굴에는 근심의 그늘 대신 소망의 빛이 가득 비추길 원합니다. 주 안에서 승리하시고 소망 가운데 걸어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